오빠와 함께 한 지 6일차 이사 후 처음으로 요리를 해주려 합니다. 마침 또 오늘이 저희 기념일이거든요. 오늘의 예남이 상차림은 부타노가쿠니. 오빠 퇴근까지 2시간.
가보자.
잼미 언니 블로그 참고했어요.
진짜 성공하고 싶다. 와, 너무 덥다 근데.
머리를 풀고 있을 수가 없어요.
우선 통삼겹 500g 겉면만 튀기듯이 구워줘요. 비계 부분을 먼저 익혀주래요. 고기 건져가 잘라주는데
예전 집에서는 전혀 불가능했던
다양한 각도가 가능해서 너무 신나. 그게 뭐야 씨.
너무 큰가? 에이 몰라. 물 붓고 대파 초록 부분 투하, 생강 하나 툭.
진짜 편한 것 같아.
세상이 좋아져가지고 튜브 형태 된 거 쟁여두면
냉동실에 맹 편한.
중불에 50분 끓여줄 동안 화장 좀 할게.
하, 힘들어. 손발이야.
기념일이니까.
아, 냄새 죽인다.
고기만 싹 빼주고
양이 되게 작아 보인다.
요기요기 킥!
스키야키노 다레 소스인데
부카노 머시기 만들려면 오만 때만 소스가 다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것만 넣으면 끝이더라고.
청양고추 한 3개 넣어주고 우리 오빠의 소울 푸드 계란까지 싹 약불에 소스가 없어질 때까지 졸여주면 끝입니다.
이게 되네. 와, 왕.
버터랑 간마늘 넣어서 볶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짠! 표고버섯 볶음이랑 쯔란 알죠?
대파랑
섞어서 참기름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고기랑 완전 찰떡이란 말이야.
해드셔보세요. 오빠도 기념일이라고 고기가 식어간다.
와인 산다고 더 늦어가지고. 꽃을 들고 등장한 내 sweet guy.
아, 누가 꼬시고? 죄송합니다.